한 차례 벌 소동 후 다시 잠잠해진 마을에서 밭으로 향할 준비를 하는 반장님.
사요.
어? 아, 근데 두 분이 부부셨어요?
아까 언니 와가지고
온 동네 며느리의 딸까지 자청하는 반장님이 남편을 만나 이곳에 자리 잡은 지도 삼십칠 년. 고생길이 훤한 이 길을 어쩌다 들어오셨대요?
친정에서 많이 반대를 했었죠.
아, 왜요?
시골이라는데 모르고 자랐는데 시골로 시집 간다 그러니까는 허락할 부모가 있겠어요? 엄마 아버지가 많이 말렸는데, 네, 그래도 신랑이 <laughs> 좋다고 따라.
아니, 두 분한테 그런 연애 스토리가 있으세요?
옛날에 젊었을 때는 엄청 미남이었잖아요.
어, 지금도 미남이신데요?
<laughs>
인물이 좋으셨어요?
네. <laughs>
미남인지 몰라도 아가씨들은 많이 따라다니지.
나, 나 따라다닐 적에는 아가씨 없었잖아.
그렇지.
<laughs>
그땐 또 난 노총각이고 아가씨들은 다 가버리고.
그럼, 좋지. 내가 구세주지.
어, 그렇다고 봐야지.
꽃다운 스무 살에 나름 순정파 남편에게 못 이기는 척 시집 왔지만 동네에선 다들 고개를 갸우뚱했답니다.
그전에는 빨래터 애들 가면 많이 만나잖아요. 야, 어우, 그 무서운 사람하고 어떻게 살려고 시집을 왔어? 그랬는데. <laughs> 근데 옛날에 주먹을 쓰려고 쓴 게 아니라 군인들이 옛날에는 뭐 소 같은 것도 많이 뺏어가고 그랬대요. 그래서 군인들하고 많이 싸움 많이 했대나 봐요.
무서운 사람이라고 그래요?
네. 군인들 일곱 명하고 혼자 치고받고 싸웠다니까.
뭐 왕년에 수십 대 일로 싸워 이기지 않은 남자 없다지만 정말 상남자 중에 상남자로 산전수전
아버님, 왜 여기 왜 따다 말고 내려와서?
위로 올라가.
공중전 안 겪어본 일이 없다는데요.
양말 장사하는데 한 열대 살 먹은 여자애가 오빠 오빠 저기 어떤 언니가 보자고. 그래서 누가 나를 볼 자리 사람이 없는데 그런다 그랬더니 보자 그런다고. 나갔는데 사거리에서 이렇게 쫙 기집애들 백바지 클럽이라고. 그 클럽들이 사거리에서 싹 몰려 들어오면서 날 가문으로 몰아넣더라고. 그 이거 전부 칼을 들고서 그래고 들어오는데 뭐 어떻게 그냥 앞에 놈을 그냥 까고서 내쫓지. 이 칼을 던져갖고 여기 꽂혔더래지. 꽂혀갖고 그걸 뽑고 그냥 도망가서 박지.
근데 왜 아버님을 그런 거예요?
아, 장사를 하고 다니니까 뜯어먹으려고. 거기 동천하고 의정부하고 밤안개, 박지, 샛별 세 가지 클럽이 있었어요. 그, 그 걔네들이 무서웠어. 그 백바지 클럽. 아, 그, 아유, 걔네들 무서웠어요. 전부 여기 수건 차고서는 칼 여기다 끼워갖고 다니는 거예요. 하얀 백바지 입고.
총각 시절 보따리 장사를 하다 결혼한 뒤 삼 년만 살자고 들어온 마을에 정들어 평생을 떠나지 못한 남편. 부창부수, 그런 남편을 말없이 따랐으니 부부에겐 이곳이 고향이나 다름없습니다.
언니 동북가야. 동북가.
동부가 다 말랐지?
말랑만 말라고
서로 언니 동생하며 하는 일마다 주렁주렁 한데 엮어 함께 어울리는 반장님.
골라서.
아, 옆집 할머니도 부르시려고요?
왜 누워 계셔?
아버님 어디 가세요?
아, 근데 편찮으시기라도 한 건지.
일 시켜야지 일. 노인네들 일, 일하라고 그러셔야지. <laughs> 누워 계셔. <laughs> 빨리 오시라고. 못 알아들어요? 크게 얘기해야지. 그래서 맨날 우리가 싸우는 거 그냥 소리 질러요. <laughs>
할머니, 외롭지는 않으시겠어요? 이 사람들이 있으셔가지고.
어?
외롭진 않으시네요.
내가 왜 이러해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젊은 사람들하고 노는데.
<laughs> 외로울 새가 어디서 맨날 이런 거 일하시라고 찾아다니는데. 그죠?
어?
맨날 이런 거 일하라고 찾아다니는데 뭐 외로울 새가 어딨어.
나도 외롭다는 건 생각을 못 해봐. 어떻게 뭐 외로워?
<laughs>
<laughs> 외로워?
예?
외로워?
예.
아, 그 어떻게 하면 외로운 건데?
이렇게 하면 외롭대요.
어떻게 하면?
그냥 심, 심심할 땐 외로워요.
아니야.
너희 시어머니가 벌써 아홉이야?
외로운 사람들도 있을까?
응.
네?
호랑이띠.
외로운 사람이 왜 없어요? 많지요.
있- 많아요?
그러면
왜 그렇게 외로워?
왜 이렇게 외롭게, 뭐 왜 이렇게 외로워요? 혼자 계시면 외로운 거고, 여럿이 이렇게 계시면 안 외로운 거지 뭐.
갑자기 얘기하다 말고 반장님 매캐한 냄새에 긴장해 할머니 집으로 향하는데요. 아니 이게 웬 연기죠?
아, 아이, 오지 마세요. <laughs> 네. 할머니 불 다 저기서 내가 물 꺼, 물 부어야 돼.
할머니가 이제 아흔을 바라보시니 깜빡깜빡하는 것도 당연지사겠죠. 위험할 수도 있었던 상황에 이리도 의연한 건 나이 들매 서글픔을 새삼 떠올리게 하고 싶지 않아서일 겁니다.
말고 다 한다고.
한 주먹씩 또 담아야 돼. 또 나눠줘야 돼.
아, 누구 주시려고요?
어?
언니는 어디다 가져갈 거야?
더?
됐어. 언니는 어디다 가져갈 거야?
아,
한 봉지는 또 앞집이.
너희는 뭐 먹어?
응? 우리도 그만큼 먹어요. 해고 할머니도 좀 드려야지 또. 안 계셨어.
역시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동중리 마을의 인심은 이 댁에서부터 시작되는 듯하네요.
자꾸 만들려고
아이구야, 아, 이건 웬 나무인가요?
용지 뭐.
그렇게 말고
이거 왜 가져오신 건데요?
예?
까놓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.
뭐 만들게.
찜을 뭐 그냥 쪽쪽 부어줘요.
이거 오리가 될 것 같지 않아요?
예?
오리. 깎으면 오리가 될 것 같아서.
이제 그냥 고추 다듬는 거 저기 해줘 해주고 나서 고추를 고추를 조그만 거 살려고 나가지고 저녁에 내가 나가려고
아하, <laughs> 이거 영 오리가 될 것 같진 않은데. 혹시 못 믿어하는 걸 눈치채신 걸까요?
조그만 거 이렇게 갖고.